자, 지금 언론에서도 난리가 났고요. MBC 유튜브 썸네일을 좀 정리해봤는데, 거수기가 무슨 대법관인가, 조희대 청문회 특검 시사, 30년간 보도 듣도 못한 현직 판사들의 직격, 로그 기록 깔아, 빗발, 보수 논객도 격분, 이런 재판은 듣도 보도 못해, 30년 경력 폭발한 부장판사, 대법원 마지막 선까지 넘나, 주권자는 국민, 전운 고조, 주권 빼앗긴 기분, 대법원 앞 분노한 시민들, 조희대 든 종이가 파르르, 전 법제처장 왜 그런 거냐, 법원 신뢰 무너뜨려, 현직 판사 비판 잇따라, 6만 장을 이틀 만에 챗GPT냐, 이례적 속도전, 소수 대법관 강력 반발. 자, MBC의 썸네일이 이런 식입니다. 지금 여론이 들끓고 있습니다. 국민들의 분노가 굉장히 커지고 있습니다. 여론조사가 나오지만 이재명의 유죄 판결로 이재명의 지지율이 흔들리는 게 아니라 오히려 중도층에서는 상승하고 있습니다. 국민들이 다 안다는 뜻이죠. 자, 이런 상황에서 이제 대법관들의 파묘가 시작이 됐습니다. 저스티스 조희대 희대의 판결들, 14세 여중생 성폭행 사건, 42세 연예기획사 대표 14살 여중생에게 연예인 시켜주겠다며 성관계 후 임신까지 시킨 사건, 1, 2심 유죄였는데 무죄 취지 파기환송시킨 게 조희대다. 국정원 댓글 개입 사건, 이명박 정부 당시 국정원을 이용하여 조직적으로 여론을 조작한 사건, 무죄 취지 반대 의견을 낸 게 조희대다. 주한미군 성폭행 미수 사건, 주한미군이 한국 여성 성폭행을 시도하다가 출동한 경찰들에게 체포된 사건, 심신미약 인정해서 감형한 놈이 조희대다. 자, 이런 것들이 나오고 있고요. 합의 아래 촬영된 성관계 동영상을 휴대폰 카메라로 재촬영해 제3자에게 보내더라도 이를 처벌할 수 없다는 대법원 판결이 나왔다. 조희대다. 이유가 뭐냐? 피해자의 신체를 직접 촬영한 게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관계 동영상을 휴대폰 카메라로 다시 찍은 거야. 신체를 직접 찍은 게 아니라 화면을 찍은 거다. 그래서 처벌할 수 없다. 자, 이게 조희대의 논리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걸 또 원심 판결 파기하고 다시 돌려보낸 게 조희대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또 이런 것도 나오네요. 사건 번호 나오고 피의자명이 조희대입니다. 2022년 5월 25일에 피의자로 조희대가 올라왔어요. 이게 내용이 뭐냐? 반부패 범죄, 뇌물이나 뭐 알선수재, 청탁 이런 건데 이게 12월 5일에 기각됩니다. 12월 5일에 기각되는데 이게 뭐냐? 조희대가 대법원장으로 임명되고 기각이 됐다라는 겁니다. 부패사범으로 피의자로 올라가 있던 조희대가 자기가 대법원장이 되고 나서 기각을 시켰다. 이런 내용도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 대단하죠. 그리고 보충 의견까지 덧붙이면서 이재명한테 3심 유죄 준 신숙희 대법관이 있습니다. 이 남편이 김용 구글 타임라인 무시하고 유죄 준 백강진 판사라는 거. 자, 부창부수죠. 야. 자, 이 이재명 유죄 준 판사들, 대법관들의 예전 판결들, 황당한 판결들이 계속해서 발굴이 되고 있습니다. 이거 당황스러울 거예요. 얘네들의 약점입니다. 이 판사들은요, 남들이 자기 욕하는 거 진짜 싫어합니다. 평판에 되게 민감합니다. 지금 국민들이 이 유죄준 판사들의 황당한 판결들을 발굴하고 파묘하고 있다. 자, 누가 이기는지 한번 두고 봅시다. 자, 조선일보가 민주당에서 6만 쪽 다 읽었냐라고 하니까 상고심 절차 모르고 정치권이 호도하는 것, 이것도 제목을 바꾼 거예요. 원래 제목은 뭐였냐? 다 읽어야 판결 가능한 건 아니야. 이런 제목이었다가 상고심 절차 모르고 정치권이 호도하는 것으로 바꿨습니다. 예, 기록을 모두 읽어야만 판결할 수 있는 것은 아니다. 자, 그리고 조선일보가 실드를 치려다가 자백을 했는데요. 보면 3월 28일에 대법원 접수가 됩니다. 3월 28일에. 그 시점부터 대법관과 최소 10명 이상의 형사전담 재판연구관들이 사건 기록을 집중 검토하고 분석에 착수한 것으로 알려졌다. 자, 이렇게 기사가 나왔는데요. 이거 불법입니다. 배당되기 전 사건을 들여다보는 것 법을 어긴 거예요. 이것만으로 탄핵 사유가 가능하다. 이게 사실이라면 말이죠. 조선일보가 실드 치다가 불법을 시인하는 일이 또 벌어졌다라는 거고요. 자, 박은정 의원, 대법원은 당신들끼리 말을 맞추길 바란다. 자, 박은정 의원이 대법원이 기록을 안 보고 제출된 문서만으로 판결하는 경우도 있는지 천대엽 대법관이 그렇지 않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조선일보에서 기록을 모두 읽어야만 판결할 수 있는 것은 아니다. 자, 이렇게 얘기한 거. 말을 좀 맞춰라. 말이 왜 틀리냐 니들끼리. 이런 지적이 있었고요. 대법원 내부 폭로, 이거는 뭐 카더라입니다. 2심 판결 기록문서 6, 7만 장을 전자문서화하지 않았다. 자, 이런 내부 폭로가 나오고 있다는 커뮤니티 그리고 SNS발 소식입니다. 이거는 아직 검증되지는 않은. 자, 이틀 만에 100만 명 서명, 대법원 불신 폭발, 조희대 사퇴, 기록 공개 촉구. 이 기사가 나오자 100만 명이 넘어갔어요. 로그 기록 깔아. 니들이 봤다는, 전자문서로 봤다는 로그 기록 깔아. 아니면 니들은 불법이다. 법을 어긴 거다. 자, 이런 얘기가 나오니까 대법원에서 로그 기록 공개 요구에 기록 보는 방식 다양하다. 본질서 벗어나. 안 봤다는 뜻이지 뭐. 안 봤어. 100만 명이 로그 기록 깔아. 내놔라. 아니면 니들 사건 제대로 안 보고 그냥 판결한 거야. 선거에 개입한 거야. 이걸 하니까 기록 보는 방식은 다양하다. 본질에서 벗어났다.
자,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커뮤니티에 도는 말들이 대법관들이 어떤 양반들인데 자기가 로그인해서 그거를 전자문서로 본다고? 다 정리해서 갖다 줘야 본다. 그리고 그것도 자기가 다 안 보고 연구관들, 자기 밑에 있는 연구관들이 다 보고 정리한 것 정도 보지 그런 인간들이 아니다. 이 양반들이 맨날 방구석에만 앉아있고 이런 사람들이 세상 물정 진짜 모르는 이런 판사들, 나이 많은 판사들이 자기가 로그인을 해가지고 전자문서로 그걸 검토를 한다고? 있을 수 없다. 이거 계속 주장해봐라. 재밌는 일이 벌어질 거다. 이런 얘기가 또 법원의 내부에 있는 사람들이 또 커뮤니티에 막 올리고 있어요. 핵심이다. 잘 찔렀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기록 보는 방식이 다양하다. 본질서 벗어났다. 안 봤다. 라는 얘기를 이런 식으로 하고 있는 거 아니냐라는 거죠. 조희대의 등판으로 모두 맞춰진 퍼즐 이야기를 해드립니다. 자, 대법원의 유죄 취지 파기환송으로 그동안 맞지 않았던 퍼즐이 맞춰졌다. 이놈들은요, 지금까지 장막 뒤에서 판을 움직이던 진짜 핵심 세력들이었어요. 일반 국민들은 알 수 없는 그런 사람들. 하지만 알만한 사람들은 다 알고 있었던 그런 사람들. 막후 세력이라는 거죠. 지금 등장한 인물이 윤석열과 아주 친하다는 김앤장 변호사. 자, 김앤장 변호사 중에 한 명이 등장을 합니다. 예, 많은 사람들이 똑같은 사람을 언급하고 있어요. 예, 이 사람이 윤석열의 대호 프로젝트, 예, 윤석열을 대통령으로 만든다라고 해서 대호 프로젝트라고 이름이 붙여졌었던 그때부터 등장한 인물이다라는 거예요. 연관이 있었던 인간이다. 윤석열과 관련된 사건 막후의 핵심 인물로 떠올랐다. 김앤장 변호사입니다. 또 한덕수와 함께 일한 적이 있어서 한덕수 차출 프로젝트까지 관여한 사람으로 의심되고 있다. 박선원 의원에 따르면 조희대는 이재명을 출마하지 못하게 해야 한다고 말했다고 해요. 그러니까는 이재명은 우리가 무조건 막는다는 거예요. 민주당이 무슨 수를 쓰든 확실하게 이재명 출마를 막을 수 있는 플랜을 짰다. 박선원 의원이 들은 제보로 그렇다고 합니다. 이런 플랜을 막후에 있는 유력 인사들과 함께 짰다면 그 막후 세력에 조희대가 들어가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걸 판사들이 들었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 자, 이재명을 무조건 제거할 수 있는 플랜이 우리에게 있다. 법자랄들 아닙니까? 법꾸라지들 아니에요? 그리고 이 막후 세력으로 나름대로 신뢰성이 높은 사람들, 예, 일반 시민들은 잘 모르지만 판사들이나 법조계에 있는 인간들은 알만한 사람들이 분명히 존재했을 거다라는 거예요.
이놈들이 이재명을 이렇게 이렇게 제거할 것이다. 구체적인 플랜을 얘기를 짰고 그 플랜을 판사들에게 이야기를 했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 어차피 이재명은 불가능하구나. 이재명 대통령은 불가능하구나. 이런 확신이 들 거라는 겁니다. 이런 확신이 들었다면 판사들은 어디에 줄을 서는 게 현명할까? 당연히 이재명 반대편에 서야 되는 것 아니냐. 이러면은 지귀연과 심우정의 희대의 개뻘짓도 퍼즐이 맞춰집니다. 지귀연은 도대체 왜 법을 어겨서까지도 윤석열을 풀어줬을까? 자, 조희대를 포함한 이 막강한 막후 세력을 알고 있는 인간들이 이재명을 날리는 구체적인 플랜을 알게 됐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자기들이 생각해봐도 이건 민주당이 어떻게 할 수 없는 플랜이다. 논란이 있든 없든 일단 이재명 대통령은 불가능이다. 출마 자체를 막을 거니까. 거기다 이재명의 출마만 막는 게 아니라 민주당의 후보 자체를 지워버리는 일을 할 것이다. 그러면 국힘 후보가 자동으로 당선되는 그림이 나온다. 이런 디테일한 플랜을 법꾸라지들이 알게 되었다고 생각을 해보자는 거예요. 그럼 지귀연이 한 짓, 심우정이 한 짓 다 이해가 됩니다. 지귀연이 왜 법을 어겨서까지 윤석열을 풀어주고 심우정은 개쌍욕을 처먹으면서까지 즉시항고를 하지 않고 윤석열을 풀어줬느냐? 어차피 이재명 날아간다. 이 플랜을 알고 있었다면 여기에 줄 서도 된다라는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짓을 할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온 국민이 예측하지 못했던, 모든 법조인들이 예측할 수 없었던 그런 일들, 만행을 저질렀는데 왜 그랬느냐? 이 플랜을 들었다라고 생각해보면 납득이 된다는 겁니다. 이거 이재명 대통령 무조건 안 되는구나. 야, 그러면은 한덕수가 대통령이 되네? 그럼 내가 여기에 줄을 서야지. 이렇게 판단하고 무리수를 던져도 안심한다라는 거죠. 그리고 지금 그 내란 세력들을 비공개로 재판하는 것들, 나중에 다 무죄를 주거나 해도 상관없다는 거예요. 그런 확신이 들었기 때문에 저 말도 안 되는 오만방자한 짓거리들이 가능한 거 아닐까. 자, 이러면 퍼즐이 다 맞춰지는 겁니다. 다만 약간의 변수가 생긴 거예요. 2심 무죄 판결. 지귀연이나 심우정 그리고 이 마쿠 세력들 모두 2심 유죄를 확신했을 거다. 그럼 조희대가 이렇게 전면으로 나서지 않아도 됐죠. 더 완벽한 시나리오가 실행될 수 있었죠. 하지만 2심은요, 너무나 꼼꼼하게 이재명 무죄를 판결했어요. 여기서 약간의 문제가 발생한 것뿐이다 라는 겁니다.
그 덕에 막후에 있었던 인간들이 모두 전면에 나설 수밖에 없게 된 겁니다. 지금 김앤장의 변호사라는 사람과 이름이 거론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조희대가 전면에 나서서 칼을 휘둘러야 되는 이런 상황이 발생한 겁니다. 조희대가 지시만 내렸어야 됐어요. 조희대와 이 막후 세력들은 지귀연이나 이런 애들한테 지시만 내리고 자기는 나는 어쩔 수 없어, 요렇게까지 딱 하는 게 이들의 그림이었을 텐데 직접 칼을 들고 선수로 뛸 수밖에 없는 상황이 생겨버린 겁니다. 이들의 이 플랜에 변수가 생긴 건 이거예요. 이 변수 때문에, 2심 무죄 판결 때문에 본인들의 얼굴을 드러내는 짓을 할 수밖에 없었다. 약간의 문제가 발생했지만 이재명 제거 플랜은 여전히 유효합니다. 자, 민주당의 대응에 불안해하지 말자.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겁니다. 다시 한번 말하지만 민주당에는 이재명이 있습니다. 가장 적확한 처방을 내릴 것이다. 역풍 타령하는 인간들 여전히 있지만 그래도 대세에 지장을 줄 정도 숫자도 아니고 당내 파워도 없어요. 일단 민주당과 이재명을 믿어야 됩니다. 자, 우리는요, 선공권이 없습니다. 먼저 때릴 권한이 없어요. 늘 그래왔습니다. 그래서 너무 답답한 거죠. 군사 독재 시절에는 폭력이 그들의 무기였다면요, 지금은 법이 그들의 무기입니다. 저놈들은 불법을 자행해도 그 불법을 재단하는 권한 누가 갖고 있습니까? 저놈들이 갖고 있잖아요. 심판이 선수로 뛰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압도적으로 불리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우리는 법적, 절차적 하자가 있어서는 안 됩니다. 저들이 법을 어겨도 우리는 어겨서는 안 되는 이유가 심판이 저놈들이기 때문에 그래요. 계엄 해제 때에도 절차적 시비거리가 있었다면 우리는 그것 때문에 또 탈탈 털렸을 겁니다. 우원식 의장이 했었던 그 당시의 판단은 매우 정확했다라고 봅니다. 민주당은 완벽한 빌드업이 필요합니다. 시비거리를 줄 수 없는 명분과 근거가 필요합니다. 그걸 바탕으로 고등법원 판사들 탄핵에 들어가야 되고 대법관들 탄핵에 들어가야만 하는 거예요. 선제 공격을 어설프게 하면 반드시 되치기를 당할 수밖에 없는 구조라는 겁니다. 심판이 저놈들이니까. 자, 민주당은요, 명분과 근거도 매우 중요하지만 시간적 타이밍 너무 중요합니다. 자, 여러분들 탄핵을 하면, 판사들을 탄핵하면 어디로 넘어가죠? 헌법재판소로 넘어갑니다. 자, 그러면 지금의 헌재를 완벽하게 신뢰할 수 있습니까?
문형배, 이미선 재판관도 없어요. 민주당이 어설픈 타이밍에 탄핵을 시키면요, 헌재가 빛의 속도로 탄핵을 기각할지도 모릅니다. 그럼 판사들은 더 큰 명분을 얻어 속도전으로 이재명을 제거할 수도 있습니다. 이런 부분까지 감안한 타이밍을 잡아야 됩니다. 저놈들이 이도저도 할 수 없는 절묘한 타이밍이 필요한 이유입니다. 핵심적인 명분과 근거를 쌓아서 탄핵을 실행하고 헌재로 넘어간다. 헌재가 빛의 속도로 결론을 내고 탄핵을 기각시킨다. 다시 재판이 진행이 된다. 대법원까지 올라가고 선거 전에 조희대가 마무리를 한다. 이게 가능한 timetable을 만들어 놓고 절묘한 타이밍에 공격에 들어가야만 되는 겁니다. 6월 3일 이전에 마무리될 수 없는 timetable을 만들어야지 됩니다. 핵심은요, 6월 3일 전에 판결을 할 수 없는 상태를 만드는 거예요. 민주당은 이것까지 감안하고 전략을 짜고 있을 겁니다. 조희대와 그 일당들은 모든 걸 걸었어요. 우리가 무얼 하든 이재명 제거 플랜을 가동시킬 겁니다. 욕을 먹는 것 따위 아무 상관이 없어요. 저놈들은 얼굴을 드러냈습니다. 이건 모든 걸 걸었다는 거예요. 윤석열을 살리고 이재명을 죽이는 막후 세력들은 이제 정체를 드러냈습니다. 이건 이놈들이 돌아갈 다리를 폭파시킨 겁니다. 이젠 둘 중 하나는 죽는 제로섬 게임이 되어버렸습니다. 적당한 타협안 따위는 없어졌어요. 민주당도 이걸 알고 있습니다. 자, 이 싸움은요, 우리가 불리합니다. 우리에게 공격권은 단 한 번밖에 없습니다. 1합으로 적의 숨통을 끊어야 됩니다. 잘못 휘두르면 되치기 당하고 게임은 집니다. 절체절명의 위기 상태에서 사공이 많으면 안 된다. 왈가왈부하지 말자. 민주당과 이재명을 믿는 수밖에는 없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대체 후보 준비하자는 주장도 있습니다. plan B, plan C가 있어야 된다는 주장인데요. 절박한 마음은 이해가 가지만 우리에게 plan B 따위는 없습니다. 그걸 생각하는 순간 전선은 흐트러집니다. 우리의 플랜은 이재명밖에는 없어요. 그렇게 믿고 지지하고 응원해야 됩니다. 세상에 이런 싸움은 없습니다. 심판이 선수로 뛰는 싸움이 어디 있습니까? 그런데 우리는 그런 싸움에서 1합으로 승부를 봐야 돼요. 어려울 수밖에 없죠. 하지만 반드시 이길 겁니다. 우리가 그렇게 만들 수 있습니다. 법보다 무서운 게 민심이라는 걸 우리가 반드시 보여줘야만 한다. 우리가 반드시 이길 수 있습니다. 자, 지금 민주당은 고등법원에 공판기일을 연기해달라고 요청한 게 아니라 공판기일을 취소하라고 요구했습니다. 이거는 명령이에요. 자, 민주당의 스탠스를 잠깐 설명드리면요. 15일로 지금 공판기일이 잡혔죠. 이거 취소하라고 얘기했습니다. 재판 일정을 연기하라고 얘기하지 않았습니다. 이게 뜻하는 게 뭔지 아세요? 민주당은 타협하자는 게 아니라 사법부 민심의 무릎을 꿇어라 라고 명령한 겁니다. 지금 민주당의 싸움의 스탠스를 정확하게 보여주는 워딩입니다. 그 단어는 공판기일 취소 요구입니다. 민주당이 지금 물렁물렁하게 싸울 생각이 전혀 없습니다. 공판기일을 연기하라는 건 대법원 판결을 인정하는 꼴이 되는 거예요. 민주당은 대법원 판결을 인정할 수 없고 공판기일 취소하라고 명령한 겁니다. 취소하지 않으면 탄핵 들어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 민주당의 태도는요, 사법부에게 민심의 무릎을 꿇으라고 명령하는 겁니다. 이런 태도를 민주당이 가지고 있다는 걸 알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민주당에는 이재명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재명을 압도적으로 지지하고 있는 국민들이 있습니다. 국민들에게 저항해서 이긴 권력 없습니다. 우리가 반드시 이길 수 있다. 그 믿음을 가지십시오. 그리고 이재명을 믿으십시오.